네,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트랜스포머 무비 시리즈의 리더 클래스 옵티머스 프라임입니다. 네, 보시는 이 제품은 이천칠 년에 트랜스포머 일 편이 개봉했을 때 나왔던 제품이고요. 그 무비 시리즈 라인업 중에 옵티머스가 리더 클래스로 나왔던 제일 첫 번째 조형이라서 정말 뜻깊은 조형입니다. 또 영화상의 옵티머스의 모습을 정말 잘 나타냈는데요. 특히나 여기 라이트나 오토봇 마크 같은 것도 잘 도색했고요. 유리창도 엄청 잘 되어 있고, 특히나 여기 노란색 그라데이션이 있다는 게 정말 뜻깊은 조형입니다. 또 이렇게 불꽃 마크도 엄청 잘 되어 있고요. 윗부분에도 불꽃 마크가 잘 되어 있고 엄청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뒷부분에 여기 번호판 아닌 번호판 여기 웃음 마크도 정말 잘 나왔고요. 제일 좋은 건 이때까지 트랜스포머 제품 중에서 이렇게 고무 바퀴가 있는 게 드문데 여기 고무로 되어 있다는 점. 또 고무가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전 떼고 싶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고무로 된 게 정말 잘 나왔어요. 이 편 제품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몰드 면에서 좀 밀린 감이 있는데 이 리더 클래스 옵티머스는 정말 명작이었습니다. 네, 리더급 제품답게 또 사운드 기믹이 있는데요. 이렇게 요 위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트럭에 경적 소리가 나면서 여기 불빛이 나옵니다. 앞전에 리뷰했던 이 편 제품은 트럭 시동 사운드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경적 사운드가 나와서 오히려 저는 이게 더 매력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또 보면 여기 무기를 장착해놓고 이렇게 또 접어서 보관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vehicle 모드는 정말 잘 나왔기 때문에 그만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옵티머스 프라임 바로 로봇 모드로 리뷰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앞 범퍼를 분리해줍니다. 범퍼를 떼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로 다리가 되는 부분을 열어줍니다. 참 다리가 정말 재밌는 기믹이 있는데요. 이 파츠가 바로 몸통이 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바로 무릎이 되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제일 재밌는 게 이 발인데요. 발은 여기 앞 범퍼를 살짝 밀어서 돌려주면 발이 바로 접혀요. 이렇게 뒤로 접어주고 여기를 약간 밀듯이 내려서 이렇게 돌려주면 발이 바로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바로, 바로 다리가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 이 뒷부분에 뒷바퀴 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분리를 해주고요. 반틈을 갈라준 다음에 먼저 여기 부분을 떼줘요. 떼서 다리를 맞춰줍니다. 다리를 계속 각도를 맞춰서 여기 이 부분을 여기 있는 조인트랑 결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먼저 다리를 계속 이렇게 돌려준 다음 이렇게 맞춰줍니다.
맞춰주고 세우면 이렇게 하체는 바로 완성이 되고요. 바로 요 뒤로 가서 팔을 만들어 줄 건데요. 먼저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결합해 줍니다. 이쪽도 똑같이 여기 옆 범퍼를 내려서 뒤로 이렇게 꺾어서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분리하고 다시 여기를 올려줍니다. 올리고 나서 여기를 이렇게 접는데요. 접어서 여기 보이는 여기 조인트 부분을 맞춰서 딱 결합해주고 딱 올려주면 끝납니다. 여기도 똑같이 여기를 접어서 조인트를 맞춰서 끼워주고요. 그러면 뒷짐도, 뒷부분에 등짐도 정리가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다리 부분인데 여기를 접어서 여기 구멍에 홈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여기 조인트랑 여기 다리에 보이는 홈에 맞춰서 끼워주면 다리도 완성이 됩니다. 딱 맞춰주면 되고요. 앞부분으로 돌아와서 팔이 되는 부분인데요. 여기는 먼저 여기 어깨 파츠를 열어주고 그다음에 여기 팔을 이렇게 살살 펴줍니다. 피고 옆으로 뺀 다음에 이렇게 내려주고요. 여기 뒷면을 보면 판때기가 있는데요. 여기를 열어서 이렇게 돌려서 손을 꺼내주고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 이 반대쪽도 똑같이 내리고 이렇게 꺾어서 내린 다음에 여기를 빼서 손을 이렇게 빼주고요. 닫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결합해주면 팔이 완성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팔이 완성이 되고요. 그럼 어깨를 이렇게 세워주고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몸통이 다 정리가 됐는데요. 마지막으로 또 재밌는 기능이 있어요. 여기 중간에 가슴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면 소리가 나면서 같이 얼굴이 나와요. 이게 또 반자동 변신 기능이 있어서 발이랑 무릎이랑 이렇게 얼굴에 정말 재밌는 기능이 있어서 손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로봇 모드로 바로 변신을 했습니다.
근데 뭔가 일 편에서 나왔던 그 영화상의 모습하고는 많이 다른 좀 투박한 네모난 모습인데요. 그래도 엄청 멋있는 조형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영화상의 모습과 잘 나타났나? 근데 영화상 모습과도 나름 비슷했고, 그 영화에 나왔던 로봇을 또 자동차도 똑같고 그 변신하는 것도 똑같이 만들었다는 게 엄청 충격적인 제품이었어요. 가동률은 이게 뭔가 통짜인 게 많아서 가동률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요. 그래도 다리도 이만큼 돌아가고, 여기 바퀴 파츠를 뗀 다음에 무릎을 접으면 무릎도 한 요만큼? 네, 여기 딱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그만큼 딱 접히는 게 다고요. 그래도 가동률이 나름은 괜찮은 편이에요. 조형 면에서. 또 이렇게 가슴이랑 파츠가 나름 잘 나왔고, 여기 얼굴을 보면 그래도 잘생기게 나왔어요. 귀가 짧다는 게 조금 아쉬운데 정말 잘 나왔어요. 고개도 이렇게 잘 돌아가고, 특히나 여기 발광 기믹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여기 무기 기능이 있는데요. 무기는 이렇게 돌려서 손에 맞춰서 끼워 넣어주면 이렇게 한 손에 총이 생깁니다. 이 편의 버스터 옵티머스 프라임처럼 이렇게 무기 기능이 있고요. 프리미엄 버전에서는 여기 칼도 달려있는데 저는 그 칼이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 그래도 정말 좋은 조형이라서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이 편 버전의 옵티머스에 비하면 정말 아쉬운 조형인데요. 그때 당시에 나왔던 제품 중에선 정말 멋있었고 그래도 상당히 퀄리티를, 높은 퀄리티를 자랑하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매력 있는 제품인데 또 뭔가 투박한 느낌이 있지만 뭔가 클래식한 그런 느낌이 좋아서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매력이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하네요. 또 첫 번째 옵티머스 프라임의 리더 클래스라서 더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그때 영화를 보고 마트에서 이걸 봤던 기억이 나는데 되게 멋있었어요. 영화관에서도 그때 아마 팔았을 거예요. 그때 팝콘 팔면서 같이 피규어를 같이 팔았던 그런 홍보가 있었는데 그때 팝콘 진열장에서 한번 봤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추억도 생각나고 상당히 매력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 편이랑 일 편이랑 디자인이 많이 차이 나는데요. 제가 또 이 편 제품이 노멀 버전이 있지만 이렇게 또 프리미엄 <laughs> 버전이랑 또 비교하면 좀 또 얍삽하지만 이렇게 차이가 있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확실히 떨어지죠. 근데 그래도 이 일 편이 있었기 때문에 이 편 조형이 나왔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여기 몰드를 보면 되게 잘 나왔어요. 여기가 정말 영화상 퀄리티를 잘 살렸는데 그래도 이 조형에서도 나름 뒤처지지 않을 만큼 여기 바퀴 파츠가 있을 때는 다 있어요. 무릎도 있고 정말 이렇게 영화상에 보였던 그 파츠가 다 이렇게 각각 배치가 돼서 정말 매력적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여기 옆면에서도 네, 등짐도 솔직히 비슷한 것 같아요. 뭔가 이 바퀴만 좀 적었다면 가동률이 조금 높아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사실 바퀴는 정말 일 편이 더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고무가 아니고 얘는 플라스틱인데 얘는 고무로 진짜 여기 빠져요. 정말 잘 나왔습니다. 저 길이를 좀 더 길게 하고 파츠를 좀 작게 해서 하면 좋겠다 싶은데 그게 그대로 이렇게 나와서 정말 멋진 제품들이 나왔지 않았나 싶은데요. 확실히 그 처음에 초기 작품의 투박함도 있지만 그 클래식한 면이 있어서 정말 좋은 감성이고요. 제가 또 그 이천칠 년에 영화를 봤던 그 느낌을 살릴 수 있어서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또 덕분에 제가 일 편 옵티머스, 이 편 옵티머스, 삼 편 옵티머스 조형까지 다 갖게 되어서요. 컬렉션을 완성해서 정말 뜻깊고 다음엔 또 새로운 조형을 가져오면서 새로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